네, 저는 정의당 강동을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한 권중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코로나19로 최일선에서 대응을 하고 있는 질병관리본부와 방역당국 공무원분들, 그리고 의료진분들, 자원봉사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직 정부 정책에는 사각지대가 존재합니다. 자영업자, 특수고용학습지, 학원강사 노동자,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 등 이들의 문제를 직접 지원으로서 함께 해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300여 개의 상가를 방문하고 150여 분의 설문을 취합하는 과정에서 자영업자분들의 고충을 알 수 있었고 정부와 지자체의 대책에서의 아쉬움을 느꼈습니다. 이에 자영업자분들의 목소리를 담아 신속한 전수조사를 진행하고 이들의 피해를 직접 지원한 형태로 해결해 주기를 촉구합니다. 구체적으로 5가지의 요구를 정리해 봤습니다. 먼저 정부에 요구하는 바입니다. 첫째, 자영업자, 소상공인에 대한 긴급 지원금을 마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많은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은 줄어든 수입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똑같이 부담하고 있는 임대료, 임금 문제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에서는 간접 지원과 경기 완화라고 하는 정책을 내고 있지만 지금은 그럴 시기가 아닙니다. 사회적 재난 시기 직접 지원으로 이 문제를 함께 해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코로나19로 인해서 매출은 쭉쭉 감소하고 있지만 고정 지출인 공공요금 그리고 사회보험료를 경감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의 숨통을 틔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한 상가를 찾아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대출 지원을 해준다고 하는데 언제 상가를 비우고 주민센터를 갔다가 세무서를 갔다가 이러느냐고, 그리고 결국에 대출을 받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지금 지원해주는 건 좋지만 대출 절차가 너무 복잡합니다. 소상공인들 얼마 안 되는 매출이라도 올리기 위해서 상가를 비우기가 어렵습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에 대한 대출 기준을 완화하고 그 절차를 간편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기존 대출에 대해서 한시적으로 이자를 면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자체가 함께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저희가 상가를 다니면서 느낀 점입니다. 지금 강동구청에서 매우 모범적으로 방역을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지금 거리에서는 매일매일 방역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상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자영업자분들께서 비용을 지출하고 직접 시간을 내지 않는 이상 상가 안쪽에 대한 방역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지자체가 상가 내외 방역과 소독에 들어가는 비용을 함께 마련하고 책임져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 요구입니다. 하루 종일 상가 문을 열고 손님을 기다리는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줄을 서서 마스크를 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지자체가 마스크를 일괄 구매해서 소상공인 분들께 상가에 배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상의 사각지대가 코로나19의 사각지대입니다. 네, 그리고 재난은 아래에서부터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19는 한국 사회의 진단키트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어렵고 힘든 삶을 사셨던 분들께서 코로나19에서도 가장 소외당하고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한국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여기 함께 해주신 분들, 그리고 곧 저희가 면담하게 될 강동구청, 그리고 저희 정의당 함께해서 이 코로나19 문제 해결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사각지대가 없도록 꼭 총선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만들고 여러분들과 더욱더 살기 좋은 강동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